봄의 집리리스 유럽의 명목 또는 마녀라고 불리며 남자의 전기를 먹는다고 한답니다. 갓 태어난 갓난 아기를 잡아서 배를 가르고 내장을 먹는다고도 하죠. 유대의 옛 전승에서 나온 이브 이전의 여성이 릴스였다고 하는데, 아담에게 배신을 당해, 어, 악마들의 아내가 됐다고 한답니다. 이브를 유혹해, 어, 에덴 동생, 에덴 돈, 동산의 사과를 먹게 한 밤은 리리스가 반신한 것이라고도 합니다. 봉인의 티 리리스 잘되다요 구독과 좋아요. 소의 기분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어디다 얼굴을 비비기 요 어? 어디다 얼굴을 닦고? 어이구, 어이고나모릎통에 어이구, 무시했어. 어이구, 어떡해 리엎 아유, 참네. 감기 빨리 나왔었는데, 아직도 안 났네. 아, 왜 이러냐. 효과 아. 추천으로는 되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